안녕하세요. 다나입니다. 반갑습니다. 눈에 이물질이나 눈썹이 눈에 들어가서 빠지지 않아서 너무 고생하신 분들이 많음을 보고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. 눈에 이물질이나 눈썹이 들어오면 잘 빠지지 않습니다. 이때 세숫대 하나 세면도구를 깨끗이 씻은 후에 소금은 소량 넣어서 저은 후 얼굴에 먼지가 있다면 세안 후 호흡을 깊게 마시고 입수하면 더 좋겠지요. 물속에서 눈을 크게 뜨고 위아래 세 번, 좌우 세 번, 왼쪽으로 원을 크게 돌리기 세 번, 반대쪽으로 돌리기 세 번을 마치어 전체를 일 회라 합니다. 삼 회만 이렇게 해주면 눈이 시원해집니다. 이것을 아침 저녁 해주면 안경도 벗을 수 있다고 합니다. 많은 도움 되기를 바랍니다.